예, 더불어민주당 수석 대변인 박상혁 의원입니다. 오늘 민생 소비 쿠폰이 에 대한 신청이 시작되어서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생 소비 쿠폰 신청 시작. 민생의 회복의 단비가 되도록 모두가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오늘부터 이재명 정부의 민생회복 소비 쿠폰 일 차 신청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소비 쿠폰은 가계 소득 지원, 소비 진작, 소상공인 매출 확대를 통해 경제에 선순환 효과를 불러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과거 코로나십구 팬데믹 시기의 경험에 비추어 볼 때 민생 소비 쿠폰은 물가 상승 효과는 제한적이면서도 민생 경제를 살리는 데 실질적 도움이 되었습니다. 소상공인들의 숨통을 틔우고 어려움에 처한 민생에 가뭄 속 단비가 될 수 있도록 민생 소비 쿠폰이 정책 효과를 온전히 발휘하는 데 이제 모두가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그러나 국민의힘은 국민 기대와는 달리 민생회복 소비 쿠폰 정책에 대해 터무니없는 우려만 쏟아내고 있습니다. 급기야 소비 쿠폰 과세라는 가짜 뉴스마저 주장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국민의힘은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실패하기를 바라는 것입니까? 무책임한 억측과 비난을 멈추고 민생 회복을 위한 정책이 효과적으로 시행될 수 있도록 협조해야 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재명 정부와 함께 민생정책 효과를 극대화해서 국민 여러분이 더 나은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